급진적 과부하 코칭 앱을 선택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튜토리얼 영상을 통해 앱을 어떻게 백 퍼센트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은 무조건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우선 첫 칠 일 동안은 사용자의 데이터만 수집하고 이 주차부터 대략 십 일부터 피드백과 코칭이 시작되기 때문에 십사 일 무료 체험을 백 퍼센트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십사 일 무료 기간 중 첫 칠 일 동안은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중량과 횟수를 직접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수집된 데이터를 통해 이 주차부터 코칭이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첫 주차는 코칭 도움 없이 운동을 꼼꼼히 기록해 두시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무조건 하셔야 할 것이 있는데 앱을 홈 화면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웹 기반이기 때문에 홈 화면에 추가하지 않으시면 사용하기 불편합니다. 여기 공유 버튼을 누르신 다음 밑으로 내려서 홈 화면에 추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의 경우 크롬일 때 여기 점 세 개를 찾으신 다음 동일하게 홈 화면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삼성 브라우저면 여기 선 세 개를 누르신 다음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앱스토어에 있는 앱처럼 화면에 추가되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리하게 눌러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앱을 사용해 볼 건데 우선 루틴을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운동 가능 일수와 근성장 목적에 따라 루틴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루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추가하셔도 됩니다. 제가 사전에 미리 만들어 놓은 루틴을 선택하셔도 되고 처음부터 만들고 싶다면 운동 가능 일수에 따라 비어있는 커스텀 루틴을 선택하신 다음 비어있는 템플릿에 운동을 하나하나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제 실제 운동을 해봅시다. 우선 홈 화면으로 가서 운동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근육통과 몸 상태를 입력해주시면 이후 코칭 기능에 도움이 됩니다. 보시면 웜업 세트와 본 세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순서대로 수행하시면 됩니다. 이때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이 알아이알이라는 개념입니다. 알아이알이 뭐냐면 남겨두는 횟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삼 알아이알로 운동하시면 할 수 있는 최대 횟수에서 삼 회를 일부러 남겨둔다는 의미입니다. 제 한계까지 세트를 끝까지 수행하는 게 아니라 최대 지점에서 삼 회를 빼고 삼 회를 덜 하고 세트를 끝낸다는 의미이겠죠. 이렇게 알아이알을 이론적으로 이해해도 실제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 초 이상 정말 젖먹던 힘까지 쥐어 짜는 횟수가 영 알아이알입니다. 이 초 이상 걸리는 빡센 횟수의 경우 일 알아이알이고 눈에 띄게 횟수가 느려졌으면 이 알아이알 정도 됩니다. 따라서 조금 힘들다고 바로 일 알아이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 알아이알은 정말 이 초 이상 걸리는 꽤 어렵고 오래 걸리는 횟수입니다. 따라서 웜업 세트와 본 세트는 여기 말씀드린 알아이알 기준에 맞추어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중량을 사용하든 결국 일 알아이알까지, 즉 한 개 남겨둔 정도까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에서 이 초 정도 걸리는 꽤 느린 횟수가 나올 때까지 세트를 수행하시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중량의 경우 첫 주차에는 대략적인 가이드라인만 드리고 이 주차부터 구체적인 중량 추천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저중량, 중간중량, 고중량처럼 구체적인 수치가 아니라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이 있는데 여기 화면 위에 있는 스케일을 보시고 저중량, 중간중량, 고중량을 위해서 각각 대충 몇 회 정도 수행할 수 있는 중량인지 가늠해서 대략적으로 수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보가 수집되면 이 주차부터 구체적인 중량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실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여기 웜업 세트의 경우 알아이알이 아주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간 중량을 오 알아이알까지 하라 하는데 저 같은 경우 중간 중량, 즉 스케일 상에서 대충 팔에서 십이 회 정도 하는 중량은 대충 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따라서 구십오 킬로그램를 입력하고 오 알아이알이라고 하니까 구십오 킬로그램로 오 회 남겨두는 정도까지 운동을 수행하면 됩니다. 즉 대략 육 회 정도의 약한 세트를 수행하면 되겠죠. 본 세트로 가봅시다. 저 같은 경우 벤치프레스를 고중량 대충 사에서 칠 회 정도 드는 무게는 백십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일단 백십 킬로그램을 입력하겠습니다. 이제 이걸 일 알아이알, 즉 백십 킬로그램을 한 개 남겨둘 때까지 수행하라 하니까 일에서 이 초 정도 나오는 좀 많이 느려진 횟수가 나올 때까지 세트를 수행했더니 오 회 정도 했습니다. 오 회 했으니까 오 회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진 않죠. 여기서 근데 top 세트가 뭐냐? 맨 위에 있는 세트에 top 세트라고 적혀 있는데 급진적 과부하 앱에서 top 세트는 여러분의 퍼포먼스를 가늠하는 기준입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의 퍼포먼스를 top 세트로 가늠하셔야 합니다. 저희가 운동을 여러 세트 수행할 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세트는 직전 세트의 영향을 받아서 퍼포먼스가 왔다 갔다 하겠죠. 객관적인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하지만 top 세트는 맨 처음 수행하기 때문에 다른 세트의 영향을 덜 받아 어느 정도 객관적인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top 세트를 기준으로 저희가 퍼포먼스를 가늠하고 이에 따라 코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top 세트는 정말 제대로 집중해서 매번 백 퍼센트 노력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어느 날은 대충하고 어느 날은 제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알고리즘이 실제로 근 손실이 일어나서 퍼포먼스가 감소했는지 아니면 사용자가 그냥 귀찮아서 대충해서 퍼포먼스가 감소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코칭이 방해받게 됩니다. 따라서 뭐 컨디션이 안 좋다, 그래도 top 세트는 제대로 해주시고 이후의 세트를 좀 대충 하시던 그런 식으로 하셔야 합니다. 모든 세트를 다 하지 않고 운동을 제출하더라도 top 세트만큼은 꼭 해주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여기 위아래 화살표를 통해 운동 순서를 변경할 수 있는데 웬만해서는 운동 순서를 자주 변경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운동 순서가 변경되면 여러분의 운동 퍼포먼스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원래는 벤치프레스를 맨 처음 했다가 나중에는 다른 운동을 하고 나서 하면 이미 지쳐있기 때문에 퍼포먼스가 줄어들 수 있는데 알고리즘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큰 손실 때문에 퍼포먼스가 줄어들었는지 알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웬만해서는 이 운동 순서를 동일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 하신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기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코칭 기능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의 퍼포먼스와 회복 정도, 근육통이나 뭐 전신적 피로에 따라 세트 수가 추가되거나 삭제되기도 하고 운동 강도인 알아이알이 변경되기도 합니다. 최대한 여러분의 신체 부위별 회복 속도에 맞추어 적절한 운동 수준을 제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만약 감기에 걸리셨거나 그냥 그날 운동을 대충 해서 퍼포먼스가 감소하면 알고리즘이 실제로 근육이 잘 회복하지 못한다고 판단해 운동 볼륨이나 운동 강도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알고리즘 입장에서 모두의 사정 하나하나를 다 모르기 때문이죠. 따라서 웬만해서는 알고리즘이 잘 코칭을 해주겠지만 만약 여러분이 직접 느끼시기에 아 지금 운동 볼륨이 좀 과하다, 아니면 너무 부족하다, 나는 괜찮은데 알고리즘이 내가 피로하다고 느껴서 운동 강도와 볼륨을 너무 많이 줄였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미 판단하셔서 여기 루틴 수정에서 세트 수를 추가하거나 줄이셔도 됩니다. 루틴 수정 탭에서 세트 수 추가 혹은 감소 기능을 잘 활용하셔서 물론 알고리즘이 잘 해주겠지만 예외 사항이 발생했을 때 그 알고리즘의 허점을 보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루틴 수정입니다. 우선 당연히 운동 종류를 포함한 루틴 자체를 변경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운동 종류, 세트 수를 변경 가능하고 또 휴식일과 운동하는 날의 순서를 자유롭게 변경 가능하십니다. 또 특정 신체 부위 강조 기능이 있습니다. 집중하고 싶은 부위를 선택하시고 만약 세 개 이상 선택하시면 운동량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비슷하게 감소하는 신체 부위를 고르기 위해서 어느 정도 밸런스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밑에 유지만 해도 되는 부위도 같이 선택해 주셔야 전반적인 운동량이 적절히 유지될 수 있습니다. 또 근비대와 스트렝스 간의 밸런스도 조절 가능합니다. 스트렝스 비중을 높이시면 중량을 높이고 세트 수를 낮추어 피로 관리를 유도하는 등 전반적으로 스트렝스 발달에 유리한 루틴 변화를 이루어내고, 근비대를 선택하시면 세트 수를 늘리고 중량을 좀 낮추어서 루틴이 전반적으로 근비대에 좋은 루틴으로 변하게 될 수 있습니다. 또 전반적인 중량 자체를 변경 가능합니다. 사람마다 고중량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저중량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상대적으로 고중량이 더 좋다 그러면 고중량을 선택하시고 저중량이 더 좋으면 저중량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블록 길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한 블록이 끝나면 deloading을 수행하는데 deloading 때는 평상시보다 낮은 강도, 낮은 볼륨을 수행해서 피로 회복을 돕고 다음 블록 때 열심히 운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만약 의욕이 많고 피로 회복 문제가 없다면 굳이 deloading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 루틴 수정에서 연속적으로 운동하기, deloading 없음을 선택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실제 deloading 팝업이 뜰 때 deloading 건너뛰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루틴 통계와 현재 루틴 진행 상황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의 퍼포먼스 분석과 통계를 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여러분의 최고 기록과 지금까지의 신체 부위별 세트수 변화, 퍼포먼스 변화, 이렇게 전반적인 퍼포먼스 양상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급진적 과부하 코칭 앱의 전반적인 기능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추가되는 기능이 많을 것이고 그때그때마다 여러분에게 뭐가 추가되었고 뭐가 변경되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 또 여러분의 운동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선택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퀄리티의 서비스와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